한국에서 드디어 화이트가 도착했습니다. <laughs> 아니, 화이트 도착한 게 그렇게 좋아요? 네. 아니, 왜 좋을까? 아, 화이트, 화이트 나눠주세요.
한 명씩 한 봉지.
한 봉씩.
와, 감사합니다.
아니, 화이트가 그렇게 좋아? 아, 너희들은 이게 몇 개 안 되니까 둘이 나눠 가지세요. 입시생들 위주로. 입시생들은 두 개, 그리고 입시생 아닌 애들은 하나씩.
너무 부족한데.
아, 그러면 얘들 이게 하나가 두 개 들어있거든요. 그러니까 너희들은 화이트 있지? 네. 그러면 없는 애들, 입시생은 두 개. 그리고 없어요?
네.
없으면, 그리고 너희들은 하나씩, 하나씩. 입시생은 두 개씩.
저 있어요, 화이트.
화이트 있어요? 그러면 화이트 없는 애들. 아, 그러면 두 개는 선생님이 비상용으로 갖고 있다가 이제 없어지거나 뭐 그러면 이거는 제가 갖고 있을게요. 야, 아니, 문구 세트가 그렇게 좋아요. 문구 세트가 왜 이렇게 좋을까? 어? 하긴 뭐 학생의 무기는 문구 세트지, 그치?
네.
본인들한테 감사합니다 한번 얘기 한번 해볼까요?
감사합니다.
네, 아무래도 저희가 시간이 좀 없어서 좀 문구사를 이렇게 자주 못 가요. 그래서 이렇게 한국에서 엄마들이 가끔가다 이렇게 보내주시면 아이들이 그렇게 좋아할 수가 없어요.